언뜻 보면 제가 소연 씨 나오고 나서 제일 많이 들은 얘기가 홍콩 배우 같다.
네. 맞아요.
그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홍콩 배우 닮았다.
저는 여기 와서 처음 들어봤어요. 네.
중국어로 인사 가능하세요?
네, 가능하세요. 어떤 인사?
뭐 아무거나 좋습니다.
아무거나.
나는 누구고.
啊，我叫金素妍，然后我挺美的，对不对？美的，对不对？
왜 인사하라고 그랬더니 끼를 부려요?
아니, 소연 씨 원래 저런 사람이었어요?
와. 자, 그러면 이제 함경도 샛별 송혜교. 아니, 안 봐도 뻔히 알겠죠?
네. 송혜교 씨를 닮은 걸까요?
자, 봅시다.
아, 이거는 진짜 송혜교 뽀샵 한 것 같지만은 이 찐이에요. 네. 뽀샵을 안 했고 자연미.
머리숱 봐.
눈썹 모양 봐요.
진짜 동그랗다. 눈 동그란 거 봐.
그게 몇 살 때예요?
6살 때.
6살.
네.
송혜교 씨 어렸을 때 사진이 가끔 인터넷에 나오는데 비슷한 것 같아요.
네.
눈 저렇게 동그랬던 것 같고 눈썹도 저랬던 것 같은데 우리가 그래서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아, 진짜?
예. 송혜교 씨와 김소연. 네, 어린 시절.
와.
우와.
와.
우와.
닮았다.
눈 동그랗고 코도 비슷하고. 눈이랑 닮았다. 눈이 닮았다. 눈이 닮았다.
아, 코랑 닮았다.
눈망울이 진짜 비슷하네요.
그러니까 이게 오히려 소연 씨한테 화장만 안 해놨으면 네, 이거는 너무 왜 백구에다 매직 그려놓은 것처럼.
헤어스타일 더 똑같을 거예요.
그러네.
야, 머리랑 저 비슷하고.
아니 근데 이거 어디서 구한 거예요?
네.
이거 탈북하는 날에 제가 다시 그 땅으로 돌아갈 수 없으니까 뭐라도 하나 가져가자 해서 가족 사진을 일단 챙기고 그리고 뭐 사진을 챙겼는데 오다가 보니까 이제 걸릴 수 있으니까 원래는 가족 사진이었는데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제 발 밑에다 이제 숨겨가지고 신발 신고 이렇게 넘어왔어요. 네.
귀한 사진이네요.
네, 뭐 지금 남아 있으니까 너무 어린 시절에 네.